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매매 같이 하고 있는 트레이더 고선생입니다. 오늘 도지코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이 지금 살짝 지금 눌러주고 있어요. 그쵸? 이걸 가지고 누구는 하락했다, 폭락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한 칠 년 정도 암호화폐만 한 사람 입장에서는 요게 살짝 눌러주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사실상 이동평균선 하단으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가 살짝 내려갔죠. 여기 이 부분. 요거 외에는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해 보입니다. 애매해 보이는데 일단은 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기 때문에 앞으로 도지코인 움직임 어떻게 갈 건지를 예측을 오늘 영상에서 해볼 건데, 특히요, 저 엄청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근데 이 뉴스를 가지고 도지코인하고 무슨 연관이 있지라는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갑자기 등장했어요. 갑자기 뭐가 등장을 했냐면 스페이스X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잊고 있었잖아요, 사실. 스페이스X 잊고 있었죠. 그렇죠? 그런데 과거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스페이스X에 대한 결제 시스템, 이거 누구 뭐로 한다고 그랬죠? 도지코인으로 한다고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여기다 하나만 더 붙여볼까요? 아, X도 X. 그렇죠? 트위터 X도 마찬가지로 도지코인으로 결제 시스템을 가져가겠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일론 머스크가. 그렇죠? 근데 한동안 잊혀졌죠. 왜 잊혀졌죠? 가격이 안 좋았으니까. 사람들의 머릿속에 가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 잊혀졌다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이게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어, 갑자기 등장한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아, 주는 도지코인에 대한 가격의 움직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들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중에서는 계좌 오픈합니다. 계좌 오픈. 무슨 계좌냐? 제 계좌 오픈하고요. 이번 주 들어갈 코인은 중국 쪽의 강력한 알트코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무튼 그래서 예, 뭐 이번 주는 중국 쪽으로 가니까 뭐 같이 하실 분들은 영상 후반에 제가 또 얘기를 드릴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도지코인 관련돼서 일단 어, 고선생 영상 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도지코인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어떻습니까? 이걸 하락으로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쵸? 누가 봐도 접어주는 느낌이잖아요. 하락이 되려면 여기 보이는 이제 에스엠에이 이십일선 이동평균선 여기 밑에 강하게 좀 내려와줘야 돼요. 이렇게 캔들이 말이죠. 근데 지금은 붙어 있거나 약간 옆으로 흐르고 있잖아요. 물론 약세긴 합니다. 왜냐하면 매도하는 사람과 매수하는 사람들의 지금 힘겨루가 일어나고 있는 거고, 사실상 매수가 조금 더 세야지만 반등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죠? 그동안 좀 많이 올라왔어요. 사실 이렇게 약 오백 퍼센트 가까운 수치로 올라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더 끌고 가는 것이 일단 일시적으로는 조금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부담이 안 될 정도가 되는 어떤 강력한 뭔가가 우리가 이야기하는 명분이 필요한 거죠. 명분. 그 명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스페이스 X입니다. 얘가 갑자기 시장에 등장을 해버린 거예요. 자, 보세요. 머스크의 스페이스 X, 미국 정부 핵심 파트너, 부상, 우주산업 영향력 압도적. 요거는 가로칠게요. 요게 핵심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미국 정부가 이끌어가요. 지금 누구 정부죠? 아, 조 바이든 대통령의 정부죠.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우리는 트럼프 정부라고 지금 벌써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미 시장에서는 트럼프 정부에 대한 걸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반영을 하고 있어. 트럼프 정부의 핵심 파트너. 자, 파트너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멀리 뭐 악수 한번 하고 뭐 그래요 한번 합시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게 파트너인가요? 아니죠. 손잡고 제대로 한번 어깨동무하고 가는 거죠. 그걸 파트너라고 합니다. 인생의 파트너가 어? 아내인 것처럼 아니면 여자친구가 될 것처럼.
그런데 여기에 핵심이야, 심지어. 그냥 파트너도 아니야. 어? 어깨동무에서 뭐 세 번째, 네 번째 파트너가 아니고요. 바로 옆에 있는 파트너라는 겁니다. 이것의 파트너로 누굴 찍었다? 머스크의 스페이스X를 찍었다고요. 머스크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스페이스X. 여기서 우리는 아이디어를 해야 되는 게 스페이스X에 대한 결제 시스템, 이거를 도지코인으로 하겠다라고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스페이스X 달 탐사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 허용. 자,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도지코인 결제 지원 검토 중. 스페이스X 달 탐사 결제 수단 도지코인 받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왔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것이 정확하게 오피셜하게 된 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뭐죠? 예, 오피셜하게 된다는 거예요. 행정적으로. 그 얘기는 뭡니까? 도지코인이 드디어 payment, 결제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갖는다라는 겁니다. 날라가겠죠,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그동안 강력한 한 방이 나오지 못했던 것은 돈으로서의, 화폐로서의 가치가 없었던 그냥 일반적인 밈코인, 결국 일론 머스크 하고 있다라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올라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화폐로서의 가치, 달러로서의 가치가 돈으로서의 가치가 되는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의 가격을 충분히 다시 한번 펌핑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명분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도지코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적절한 시점에 많이 담아두셔야겠죠. 물론 예, 이것은 매매하는 코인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축적하는 코인이에요. 이런 코인들, 뭐 리플이라든지 이런 코인들 말이죠. 자, 그래서 축적을 하기 위해 돈을 벌려면 돈 버는 방법을 아셔야 돼. 그 돈 버는 방법을 제가 계좌를 오픈합니다. 제 계좌를 오픈. 그리고 이번 주 무슨 코인? 지난주에는 솔라나 기반의 뮤코인 들어갔고요. 수익 십오 퍼센트 났죠? 이번 주는 중국 코인 들어갑니다. 중국 코인. 요 관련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고선생 계좌 오픈하기 전에 얘를 꼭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에스이씨에서 보시면 증권이라고 분류해 놓은 코인들이 있어요. 증권이라고. 이야기 뭐죠? 얘를 법적으로 태클을 걸었다는 겁니다. 태클을. 그 얘기는 지금 에스이씨 체제 이하에 있는 한에서는 얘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즉 가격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해버리면서 법적으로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기관이 접근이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당연히 엑스알피도 들어가고 뭐 솔라나 들어가고 많은 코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이 분류된 이 리스트를 제가 입수를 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좀 해놨고요. 요거를 가지고 참고로 예, 요거 조금이라도 매수해 놓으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가기 전에 최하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예, 요건 단언하죠. 왜? 에스이씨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얘는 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요. 가만히 있어도 안 그래도 올라가는 분위기에 실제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되었다는 이유로 얼마나 서름을 그동안 받았냐 이겁니다. 그 서름을 딛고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화면에 공유 받는 방법, 이 리스트 받는 방법을 아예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제가 적어드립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제 개인 번호로요. 뭐라고 보내시냐면 리스트, 뭐라고요? 리스트. 이렇게 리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오픈했습니다. 잘 보이시죠? 사실상 이제 뭐 도지코인, 비트코인, 솔라나, 시바이누 이런 것들은 뭐 다 아실 것 같고요. 예, 최근에 제가 밈코인 잡고 갔던 것은 Cat in Other Dogs World라고 미우코인입니다. 이 코인 제가 잡고 들어갔었고요. 사실상 아, 제가 하나하나 답장 드려가면서 종목 매수 말씀드렸다는 거. 어쨌든 이 종목 잡으신 분들 수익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목표가 원하시는 분들도 문자 남겨주신다면 하나씩 목표가 답장 좀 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준비하고 있는 히든 코인 하나를 준비해 왔는데, 자, 이 코인 중국 코인입니다. 중국 쪽에 들어가는 코인이고요. 이제 중국이 슬슬슬 예, 일어날 때가 됐습니다. 오늘 레인중으로 일단은 슈팅 한번 이번 주 나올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이십사일부로 중국의 모든 인민은행들이 코인 못하게끔 만들었어요. 그런데 법적으로 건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슬슬슬 예, 들어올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왜? 불기둥 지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 코인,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함께 들어가실 분들은 저와 함께 예, 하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리플, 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요. 폭등 랠리 준비 중인 Cat in Other Dogs World와 같은 짧게 단타 칠 수 있는 밈코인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문자로 종목, 예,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중국 코인 폭등 랠리 준비 중인 그 코인 캐딘 어더녹스는 이번 주에 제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좀 수익을 내서 정리를 했고요. 이번 주 다가오는 이번 주죠. 예, 중국 코인 한번 들어갑니다. 같이 들어가실 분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전부 다 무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트레이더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